왜 우리는 묵주기도를 바칠까요? 여러분 평화를 빕니다. 오늘 이 시간은 묵주기도의 깊은 의미와 힘, 그리고 우리 삶 속에서 묵주기도가 어떤 은총을 열어주는지 함께 묵상하는 거룩한 여정입니다. 조용히 눈을 감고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힙니다. 여러분의 하루, 여러분의 고민, 여러분이 품고 있는 작은 기도 지향들 모두 이 시간 안으로 가져오십시오. 묵주기도는 단순히 반복적인 기도가 아니라 예수님의 생애를 성모님과 함께 바라보며 마음을 일치시키는 기도입니다. 성모님은 언제나 우리를 예수님께 인도하시는 어머니이십니다. 그분의 손을 잡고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은 더 깊은 평화 속으로 들어갑니다. 혹시 오늘 마음이 불안하셨나요? 혹은 해결되지 않는 문제로 걱정하고 계신가요? 성모님은 언제나 조용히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이제 우리의 마음을 천천히 열며 성모님께 도움을 청하는 이 여정을 시작해 봅니다. 잠시 성호를 그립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본격적으로 묵주 기도의 신비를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의 선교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기도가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잠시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묵주기도가 우리 삶에 필요한 이유. 우리는 하루를 살면서 수많은 걱정과 선택 앞에 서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방향을 잃거나 마음이 흔들릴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모님은 우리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아들 예수님을 바라보도록 도와주겠다. 묵주 기도는 결국 예수님을 바라보는 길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지치고 혼란스러워도 예수님을 바라볼 때 마음이 다시 제자리를 찾게 됩니다. 성모님은 언제나 우리의 어머니로서 우리의 고통을 이해하시고 우리의 눈물을 받아주시며 우리를 예수님께로 데려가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묵주기도는 그 어떤 기도보다 강력한 평화와 회복의 기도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기도를 잘 못해요. 마음이 자꾸 딴 데로 가요. 기도할 시간이 없어요. 그러나 성모님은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내 사랑하는 자녀야, 네가 나를 찾기만 해도 나는 기쁘단다. 묵주기도는 잘하려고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마음을 열고 성모님 손을 잡으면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기도에 들어가기 전 잠시 마음을 정돈하는 짧은 호흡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주님, 제 안에 평화를 주소서. 성모님, 제게 함께해 주소서.
주님, 제 안에 사랑을 주소서. 성모님, 저를 지켜주소서. 이제 거룩한 묵주기도의 신비를 하나씩 묵상하며 성모님의 손을 잡고 그 여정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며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저는 믿나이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께 잉태되어 나시고 본시오 빌라도 통치 아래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묻히셨으며 저승에 가시어 사흔날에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천주성부 오른편에 앉으시며 그리로부터 살아있는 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듯이 저희 잘못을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기쁨의 신비 묵상. 이제 예수님의 강생과 어린 시절을 묵상하며 기쁨의 신비를 바치겠습니다. 마리아께서 예수님을 잉태하심을 묵상합시다. 성모님의 순명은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우리 삶에서도 하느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용기를 청합니다. 주님의 기도, 성모송 열 번 반복해 주세요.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불에서 구하시고 연옥 영혼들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들을 돌보소서. 아멘. 성모님, 제 삶에 이루어질 하느님의 계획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믿음을 주소서. 마리아께서 엘리사벳을 찾아보심을 묵상합시다. 사랑은 움직입니다. 성모님은 자신의 편안함보다 엘리사벳의 기쁨을 먼저 생각하셨습니다. 저도 이웃을 향해 먼저 다가가는 사랑을 살게 하소서. 주님의 기도 성모송 열 번 반복해 주세요. 성모님, 저의 이기심을 버리고 이웃의 기쁨을 먼저 찾는 사랑을 실천하게 하소서. 예수님 탄생하심을 묵상합시다. 가장 낮은 곳에 오신 예수님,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느님의 기준으로 나를 바라보게 해주소서. 주님의 기도 성모송 열 번 반복해 주세요. 예수님, 제 마음의 교만을 걷어내시고 가장 낮은 곳에서 당신을 만나게 하소서. 아기 예수님을 성전에 봉헌하심을 묵상합시다. 하느님께 삶을 봉헌한다는 의미를 생각해 봅니다. 내 삶도 주님의 것이며 주님 안에서 완성됩니다. 주님의 기도 성모송 열 번 반복해 주세요. 주님, 제 모든 것이 당신의 것임을 고백합니다. 저를 당신 도구로 써주소서. 이르셨던 예수님을 성전에서 찾으심을 묵상합시다. 마음이 흔들릴 때 나의 중심이신 예수님을 다시 찾게 해주소서. 세상의 것들에 한눈 팔지 않고 늘 주님을 찾게 하소서. 주님의 기도 성모송 열 번 반복해 주세요. 성모님, 길을 잃고 헤맬 때 다시 주님께 돌아갈 용기를 주소서. 여기까지 기도하신 여러분, 혹시 마음이 조금 가벼워지셨나요? 이 기도가 여러분에게 위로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선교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누군가에게는 큰 빛이 될 수 있습니다. 빛의 신비 묵상. 이제 예수님의 공생활을 묵상하며 빛의 신비를 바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심을 묵상합시다. 주님께서는 사랑받는 아들로 선언되셨습니다. 우리 또한 하느님의 사랑받는 자녀임을 기억합니다. 주님의 기도 성모송 열 번 반복해 주세요. 주님, 저 또한 당신의 사랑받는 자녀로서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게 하소서. 카나의 혼인잔치에서 첫 기적을 행하심을 묵상합시다. 성모님은 문제 앞에서 당황하지 않으십니다. 무엇이든지 그가 시키는 대로 하여라. 삶의 문제 앞에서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는 믿음을 청합니다. 주님의 기도 성모송 열 번 반복해 주세요.
성모님, 제 삶의 부족함을 당신께 맡기오니 예수님께 말씀드려 주소서. 하느님 나라 선포하심을 묵상합시다. 주님, 제 마음 안에도 당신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소서. 미움 대신 사랑이, 절망 대신 희망이 자라나게 하소서. 주님의 기도 성모송 열 번 반복해 주세요. 주님, 제 입술이 당신의 나라를 선포하는 도구가 되게 하소서. 변화산에서 영광스럽게 변모하심을 묵상합시다. 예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고통 안에서도 희망의 빛을 보게 해주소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주님의 기도 성모송 열 번 반복해 주세요. 주님, 십자가의 고통 너머에 있는 당신의 영광을 미리 보게 하소서. 성체 성사를 제정하심을 묵상합시다. 사랑의 완성이신 성체를 통해 예수님의 마음을 더욱 닮게 해주소서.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주는 내 몸이다. 주님의 기도 성모송 열 번 반복해 주세요. 예수님, 성체의 신비 안에 머무시며 저희에게 오시니 감사합니다. 고통의 신비 묵상. 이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받으신 예수님의 수난을 묵상하며 고통의 신비를 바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니에서 피땀 흘리심을 묵상합시다. 제 삶의 가장 힘겨운 순간에도 아버지의 뜻대로 하소서 고백했던 주님의 기도를 기억하게 하소서. 주님의 기도 성모송 열 번 반복해 주세요. 주님, 저의 뜻이 아닌 아버지의 뜻이 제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소서. 예수님께서 매 맞으심을 묵상합시다. 저의 죄로 인해 주님께서 맞으셨음을 잊지 않게 하소서. 육신의 정결과 영혼의 순결을 지킬 힘을 주소서. 주님의 기도 성모송 열 번 반복해 주세요. 주님, 저의 잘못된 욕망을 채찍질하시고 거룩한 영으로 채워주소서. 예수님께서 가시관 쓰심을 묵상합시다. 왕이신 분이 가시관을 쓰셨습니다. 저의 교만한 생각과 오만한 마음을 대신한 고통입니다. 주님의 기도 성모송 열 번 반복해 주세요. 주님, 세상의 영광이 아닌 당신의 가시관을 사랑하는 겸손을 제게 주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심을 묵상합시다. 제게 주어진 삶의 십자가를 불평 없이 지고 가게 하소서. 주님의 기도 성모송 열 번 반복해 주세요. 주님, 제가 지고 가는 십자가가 너무 무겁다 느낄 때 저와 함께 걸어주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을 묵상합시다. 그 십자가 아래 아들 잃은 성모님의 마음을 묵상합니다. 저도 제 자신에 대해 죽고 주님 안에서 살게 하소서. 주님의 기도 성모송 열 번 반복해 주세요.
어머니 마리아님, 십자가 아래 흘리신 눈물로 저희 영혼을 씻어주소서. 영광의 신비 묵상. 이제 죽음을 이기시고 우리에게 희망을 주신 주님의 영광을 묵상하며 영광의 신비를 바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을 묵상합시다. 절망이 끝나는 곳에서 주님의 영광이 시작됨을 믿습니다. 제 마음에도 부활의 기쁨을 채워주소서. 주님의 기도 성모송 열 번 반복해 주세요. 부활하신 주님, 제 삶의 모든 어둠을 당신 빛으로 밝혀주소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심을 묵상합시다. 하늘에 오르시어 저희를 위한 자리를 마련하시는 주님, 저희가 늘 하늘 본향을 그리워하며 살게 하소서. 주님의 기도 성모송 열 번 반복해 주세요. 주님, 저희가 땅의 것이 아닌 하늘의 것을 추구하며 살게 하소서. 성령 강림하심을 묵상합시다. 저희에게도 성령의 불을 내리시어 사랑의 증인이 되게 하소서. 주님의 기도 성모송 열 번 반복해 주세요. 성령님, 제 안에 오시어 저를 새롭게 하시고 지혜와 용기를 주소서. 성모님께서 하늘에 오르심을 묵상합시다. 평생을 주님과 함께 하셨던 성모님, 저희도 마지막 날에 주님 곁에서 영원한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주님의 기도 성모송 열 번 반복해 주세요. 성모님, 저희가 이 세상의 순례를 마치는 날 저희를 하늘집으로 이끌어 주소서. 성모님께서 하늘의 모후 관쓰심을 묵상합시다. 하늘과 땅의 모후이신 성모님께 저희를 맡깁니다. 저희의 기도를 들으시고 저희를 위해 빌어주소서. 주님의 기도 성모송 열 번 반복해 주세요. 모후이신 성모님, 저희와 저희 가정, 이 세상을 당신의 티 없으신 성심께 봉헌합니다. 이제 묵주기도의 모든 신비를 묵상하였습니다. 성모님께 우리 자신을 맡기며 마침 기도를 드립니다. 모후이시며 사랑이 넘친 어머니, 우리의 생명, 기쁨, 희망이시여. 당신 우러러 하와의 그 자손들이 눈물을 흘리며 부르짖나이다. 슬픔의 골짜기에서 우리의 보호자 성모님, 불쌍한 저희를 인자로운 눈으로 굽어보소서. 귀양살이 끝날 때에 당신의 아들 우리 주 예수님 뵙게 하소서. 너그러우시고 자애로우시며 아름다우신 동정 마리아님, 천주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시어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하느님, 외아드님이 삶과 죽음과 부활로서 저희에게 영원한 구원을 마련해 주셨나이다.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함께 이 신비를 묵상하며 묵주기도를 바치오니 저희가 그 가르침을 따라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의 기도 성모송 영광송.
성모님께 드리는 개인 기도. 이제 이 기도를 들으시는 여러분 각자가 가슴속 깊이 품고 온 기도를 마음에 떠올립니다. 여러분의 걱정, 아픔, 경제 문제, 가족 문제, 건강, 인간관계. 그 모든 것을 지금 이 순간 어머니이신 성모님 발 아래 내려놓습니다. 천천히 마음으로 따라 하셔도 좋습니다. 성모 마리아님, 저의 어머니시여, 저를 도와주소서. 제가 감당할 수 없는 것들을 당신께 맡깁니다. 저를 예수님께 인도해 주소서. 성모님, 제 마음에 평화를 주소서. 성모님, 제가 용서하게 하소서. 성모님, 저희 가정에 은총을 내려주소서. 성모님, 아픈 이들을 치유해 주소서. 성모님, 낙담한 이들에게 희망을 주소서. 성모님, 저희 자녀들을 지켜주소서. 성모님, 저의 나약함을 아시오니 저를 붙들어 주소서. 성모님, 오로지 예수님만 바라보게 하소서. 어머니, 당신의 자애로운 손길로 저의 모든 상처를 어루만져 주소서. 모든 기도의 어머니이신 성모님, 오늘 저희가 바친 묵주기도를 주님께 아름답게 봉헌해 주소서. 저희의 마음과 삶을 주님께 맡기오니 저희와 동행해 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 이 기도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기도 생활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기도가 필요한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면 그 자체가 또 하나의 선행과 선교가 됩니다. 주님의 평화가 이 기도를 들으신 모든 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늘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평화를 빕니다.